네, 안녕하세요. 여기 슈퍼마법 상자가 있잖아요. 이게 저희 동생 폰이에요. 근데 우리 동생이 보면은, 보면은, 여기 보면은,
마법상자. 마법상자가 제,
슈퍼 마법 상자가 떴습니다. 아주 좋아갖고, 이, 세, 아, 잠깐만. 이 세 개, 실버 상자 두 개, 그리고 크라운, 이 골드 상자 못 가요. 지금 보석이 부족해서. 근데 크라운토 상자가 있어갖고, 죄송해요. 아까 무료 상자 까갖고 미, 죄송합니다. 어, 부족한 상, 부족한 상자깡이지만 이것도 다 채우고 싶지만 우리 동생이 급하대요.
안녕하세요.
크라운토 상자부터. 자, 보석. 와우! 뭐요?
전설.
얼음? 전설이 아니죠.
내가 없는 거다.
자, 자, 보석 갑니다. 보석. 뜨든 뜨든 뜨드든. 자, 잠깐만요.
이거 내가 깔래.
아니야, 아니야. 같이, 같이. 지금 여기 슈퍼 마우스 상자. 가자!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내가.
아, 잠깐만. 골드! 골드, 잠깐만, 감전. 감전 백칠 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또 눌러. 어, 골렘! 골렘 몇 개요? 골렘 한 개. 음, 아니, 살살. 영웅이! 아, 아, 전설이 안 떴어요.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잠깐만.
그래도 골렘 떴잖아.
여기 보시면, 전설이요. 이게 지금 힘들게 얻었거든요? 근데 전설 상자, 전설 상, 전설이, 원래 여기서 전설이 나올 가능성이 많잖아요. 근데 전설이 안 나왔어요.
근데 전설 안 나왔어.
근데 괜찮아요.
그래도 골렘 나왔어요.
지금 돈이 사천 원이라, 음, 그냥 한 개 까죠. 한 개 더. 아, 그냥 이렇게 하죠. 지금 돈이 사천 원이라서,
촌포. 그래, 그죠.
일단은, 천천히, 좋은 거부터. 자, 칠 렙 갈게요. 이득. 좋아서 칠 렙. 칠 렙, 이득.
형아, 형아, 해구군들.
응? 어, 기다려봐요. 골렘. 사백 개 이득. 얼음은 아니야. 필요한 걸 써야 돼, 필요한 거.
해구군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 해고인데?
응.
못해. 왜? 보석이 부족해.
그냥 천 원짜리 하죠. 어, 이거다. 칠렙! 다 돈 그지. 자, 아니, 하지 마.
응.
자, 자. 너 여기다 올려. 자, 여기까지 슈퍼 왕스를 진짜 재밌게 깠어요. 빠이빠이.